초가집 하면 왠지 그리운 고향을 떠올리게 된다. 없는 살림에 옹기종기 모여 삶에 지친 민중의 애환을 담아왔던 초가집. 가족들과 함께 나누며 어려움을 이겨냈던 서민들의 보금자리였다. 문명의 발전과 세태의 변화에 따라 초가집이 우리 곁을 떠나가고 있다. 그 시절 그 시대의 기억 속으로 떠나보자. 기나긴 한반도의 역사와 함께 해온 초가집이 어느 순간부터 보기 힘든 집이 되었다. 1960년대에서 70년대 정부에서 추진된 새마을 사업을 기점으로 초가집이 사라지기 시작했는데, 이른바 조국 근대화 사업의 일환으로 시골 마을의 특성이나 전통은 아랑곳하지 않고 건물을 지으면서 우리 민족 수천 년간의 전통 주거 양식이었던 초가는 차츰 사라져 현재 사진자료나 민속촌, 민속마을에나 가야 초가를 볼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제 초가집은 큰 나무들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땔감으로 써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주변에 있는, 자기가 살고 있는 주변에 있는 나무를 베다가 집을 쉽게 지을 수 있다. 특히 그 무슨 목수가 없더라도 스스로 지을 수 있다. 또 이제 지푸라기를 쓰기 때문에 지붕이 가볍기 때문에 가는 나무를 이제 쓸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흔히 있는 흙을 쓰기 때문에 말하자면 단열이 잘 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건데, 그렇기 때문에 초가가 아주 늦게까지 쓰였던 거죠.
초가를 기억하는 세대는 많지 않다. 그만큼 세월이 많이 흘러 초가는 점점 기억 속에 잊혀져 가고 있는 것이다. 사람들의 기억 속 초가는 어떤 모습일까?
옛날에 우리가 초가집 살 때는 조그만 집 오두막살이 방 한 칸에서 육형제가 살았는데 그때 당시에는 시골에 갖고 살았더라도 모든 것이 순수했기 때문에 좋았어.
우리 어렸을 때는 비 오면 흙 밟고 왔다 갔다 한 거, 비 오면 그 마루에 진흙밭 그런 거. 근데 지금은 이제 도시에 사니까 그런 게 이제 조금 그립기도 하고 그런 거지.
집 식구가 여러 명이고 이제 같이 밥도 이렇게 여러 이 먹게 맛있고 맛있게 먹고는 지금 같은 경우는 다 나가보고 둘이 안 삽니까? 이렇게 좀 그게 좀 불편하죠, 말하자면.
이제는 반백년 살아온 분들의 추억으로만 남아있는 초가집. 그 시절 그때 모습을 재현해 놓은 마을이 있어 찾아가 봤다. 이곳은 전북 정읍의 송참봉 조선동네. 이전부터 내려오는 선조들의 삶의 터를 그대로 가꾸고 체험할 수 있도록 초가집 마을을 운영하고 있었다.
지금 제가 손님 받은 지가 한 5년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 와서는 뭐하고 놀고 그러고 이제 지내는데, 처음에 좋다, 편안하다 느낌을 받아서 그 다음에 뭐하고 놀아야 되나. 지금 사람들은 뭐 즐겁고 맛있고 뭐 그래야 되거든요. 바로 즉흥적인 <laughs> 재미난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저는 가급적이면은 이제 이걸 만든 게 좀 작은 방에서 아버지 어머니 발 닦고 몸뚱이만 부딪혀보고 한번 그런 이제 삶을 하루 정도 하라고 했는데, 근데 그게 좀 맞아가는 것 같아요.
이곳 마을의 초가집은 방 안에 그 흔한 텔레비전과 옷장 등 가구 한 점 없다. 잠을 잘 수 있는 이부자리와 전등, 여름을 대비한 선풍기가 전부였다. 그러다 보니 온 가족이 모여 추억 속 딱지치기와 공기놀이 등을 하며 시간을 보낸다.
어머니가 이제 뭐 안 계시다고 보면 애들한테 어떤 추억거리를 더 전달하기가 더 힘들 것 같아서 계실 때 한 번 더 이런 데로 와봐서 좀 저도 전에 잊어버렸던 추억들이 있으면 어머니한테 또 여쭤봐서 그 내용들이 애들한테도 전달되고 했으면 해서 미리 한번 와봤어요. 초가집 체험을.
저녁이 되자 날씨가 여름임에도 농촌의 초가집 마을 주변은 긴 옷가지가 필요할 정도로 쌀쌀해졌다.
그 시절 선조들이 따뜻한 아랫목에 농사일에 고단함을 녹이던 때를 추억하며 아궁이에 불을 피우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또 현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 스트레스를 여기 흙과 함께 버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좋아요. 마음의 치유도 되는 것 같고, 조용하고 흙 냄새 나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사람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오면은 내가 여기가 좋고 내 몸이 편하고 왔다 가면서 기분이 좋고 그거 자체가 얻어가는 거 아닌가요? 뭐를 꼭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떤 형상화돼서 얻는 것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냥 뭔지 모르는 게 자꾸 나를 끌어요.
이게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살아온 거예요. 이렇게. 할아버지가 살았던 거 아들이 아버지가 따라서 하고, 아버지 한 거를 그 아들이 또 따라서 하고, 그 집에서 계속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3대가 살죠. 보통 3대, 4대. 도시에서 사는 거는 물론 편리한 점도 있지만은 이렇게 완전 단전된 삶이에요. 직장에서도 주어진 그 범위 내에서 대화들 하고 살지. 그리고 내가 고생을 해봤기 때문에 옆집에 고통이 있으면은 그걸 도와주려고 그래요. 얼마나 속이 아플까. 고생, 돈 없이 쩔쩔 매본 사람이 나는 곧 죽어도 돈을 필요하면 꿔준단 말이에요. 그런 게 이제 우리 할아버지들이 살았던 그거죠.
직업이 많지 않았던 시절 선조들이 갖고 온 터전에서 농사를 짓고 가축을 기르며 대물림을 통해 똑같은 방식으로 삶을 이어온 초가집. 그 속엔 추억으로 기억하기엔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는 듯했다.
하늘에는 성근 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대대로 내려온 살림집, 문화의 으뜸 공간 초가집, 편리함을 추구하는 현대 방식으로 변함에 따라 원래 지녔던 소박한 마음을 점차 잃어가고 있다. 현대의 주거 문화 속에서 초가 속 우리 선조들의 정신을 배울 순 없지만 수천 년간 선조들로부터 물려받은 우리의 초가 문화와 정신을 발전시키길 바라본다.